어디서 오셨습니까?
인천에서 인천.
인천에서 여기까지 왔네. 그럼 오늘 목표 달성하셨습니까?
네, 덕분에 잘 뛰었습니다.
그래요?
네.
오늘 목표는 얼마였는데?
30분이요.
30분.
28분 나왔어요.
28분.
네.
와, 진짜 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뒤에 뛰어가지고.
예, 수고 많았습니다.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선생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네, 구미에서 왔습니다.
구미에서 가깝네.
네.
구미 사람도 훈련 많이 하던데 오늘 기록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저 풀코스 처음 뛰었고요. 3시간 31분 들어왔습니다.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3시간 30분이요.
3시간 30분. 와, 그렇네. 1분 목표 달성한 거랑 똑같아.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그 JTBC 마라톤.
JTBC에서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
3시간 30분이요.
3시간 30분.
네.
예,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꼬리 몇 시간?
3시간 30분 첫 풀입니다.
첫 풀에.
형님하고 같이.
와, 첫 풀에 선수네.
아, 서브3.com 구독자입니다.
아, 그래요?
선배님, 예.
훈련 억수로 많이 했는갑다.
아, 많이는 못했는데 선배님 유튜브 영상 많이 보고.
예. 예, 첫 풀에 3시간 30분이면 다음에는 그 목표가 얼마나 될까요?
저 다다음 주에 JTBC 풀 나가는데 한 3시간 25분 목표.
25분. 그래.
예.
저도 JTBC 나갔는데 우리 JTBC에서 몇 분에 꼬리했는가 이야기해 주이소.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있습니다.
저 팬입니다. 팬.
예. 오늘 꼬리 몇 시간?
하프 처음 뛰었는데요.
예.
2시간 2분 됐습니다.
2시간 2분.
네.
마라톤 언제 입문했는데요?
올해 5월 됐습니다.
올해.
네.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39이요.
39, 19살 아이가. 와. 그런데 억수로 운동 잘하게 생겼다.
아, 근데 엄청 못해요.
아유, 운동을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진짜 운동 제대로 하면 기록 잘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봅시다. 예. 아유, 예.
사진 한 번만. 예.
오늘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3시간 31분.
3시간 31분. 와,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수고 많았습니다. 인터뷰 한번 합시다. 몇 분 들어왔는데?
3시간 31분 들어.
3시간 31분. 목표는 얼마였습니까?
4시간이요.
4시간인데 30분이나 깼네. 와, 운동 많이 했는갑다. 예? 집은 어딘데요?
저는 경주입니다.
경주. 아, 가까워서 잘했나? 똥개도 자기 집 앞마당에서는 먹고 들어가는데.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아직 안 해놨습니다. 대구 마라톤 나가.
알겠습니다. 대구에서는 더 좋은 모습 기대할게요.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풀코스 뛰었습니까?
네.
풀코스 기록 어떻게 나온대요?
2시간 28분 나왔습니다.
2시간 28분 서브 3 주자네.
네, 맞습니다.
와, 잘하네.
아, 3시간.
어?
<laughs> 3시간 28분입니다.
뭐 이러노 거짓말을 갖다가. 어?
아, 거짓말 딱 걸렸네.
쌤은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3시간 21분. 잘했다. 하프 풀. 와, 생긴 건 예쁘장해갖고 풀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3시간 27분?
3시간 27분 선수네 여기는. 여기 입상도 알겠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10km예요.
10km.
1시간 9분.
1시간 1분.
와, 잘했다.
여기는 이 팀 미모 담당인갑다.
비주얼.
<laughs> 예, 수고 많았습니다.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와, 오랜만에 오늘 서브 쓰리 했지요?
제가 작년에 경주동아 마라톤에서 3시간 2초 했거든요.
3시간 2초.
그 복수를 오늘 2시간 49분으로 복수했어요.
오늘은 2사고 했네.
네, 32km까지 3, 5 페이스로 가다가 조금 밀렸어요.
와, 대단하다. 예. 예.
3, 2, 4, 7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밀리더라고요. 네.
아, 그래도 이사고 하면 잘했다.
첫 하프입니다. 러닝 4개월 차.
러닝 4개월.
첫 하프 1시간 20분.
첫 하프. 첫 하프인데 1시간 20분.
예, 1시간 20분입니다.
1시간 29분 아니고 20분.
8등.
아, 진짜 이 선수네, 여기.
원래 선수였어요.
본래 선수.
육상 선수 아닙니다. 태권도 선수.
태권도 선수, 생긴 게 선수다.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목표는 어디예요?
다음 목표는 양산 하프 마라톤에서 1시간 15분?
아, 할 수 있겠다. 할 수 있겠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십시오.
네.
우리는
저 첫 풀 마라톤입니다.
첫 풀 기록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3시간 20분 40초 나왔습니다.
여기 고수들하고 같이 뛰니까 기록이 잘 나오는가 봐.
예, 제가 잘하는 형님들이랑 같이 해야 실력이 오릅니다. 예.
이 사람 형님입니까?
예, 제가 한 살.
예? 여가 형님 아이가?
제가 한 살 동생.
아, 한 살 동생.
예, 예.
그럼 우리 다음 목표는 뭐예요?
다음 분 싱글.
싱글.
예.
시합은 어디?
3월 달에 서울 동마.
3월에 서울 동마.
예.
서브쓰리 해도 되겠다, 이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 선배님들이 고수가 돼갖고 따라만 가면 한다.
예, 많이 배워서 서브 3.
약속.
예, 약속.
서브 쓰리 못하면 요 형님들한테 밥 사기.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서브 쓰리 하면 동생한테 밥 사고. 예, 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합시다.
마라톤 TV! 마라톤 TV! 화이팅! 가자!
여도 잘하게 생겼다. 여, 에?
32분 주자요. 32분.
그래. 여는 자기 뺀다고 섭섭해한다. 여.
아니, 진짜 싫어, 진짜.
32분 한번 보자.
진짜 싫어요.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요? 27인데 3시간 32분이가. 10km 32분.
오늘
아, 그럼 하프는 목표 어떻게 돼요?
10분, 11분, 10분, 10.
10분 11분. 풀코스는 목표 어떻게 돼요?
내년에 뛸 건데 하프 뛰고
장기적으로 볼 때 나는 풀코스는 이 정도는 하겠다. 목표.
아직 뭐 하지도 않았는데 진짜로요.
겸손해 하지 말고 좀 이따가 풀코스 하겠다.
4월달 서울 마라톤.
알겠습니다. 자, 기대하겠습니다.
기대
이름이 뭐라고?
김덕하요.
아, 수고 많았습니다. 자, 오늘 뭐 뛰지요?
저 아까 했어요. 예, 아까 했는데 인터뷰.
아, 우리 했나?
네네네.
컷! 했단다. <laughs> 미안, 미안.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JTBC 때
우리 성현규님, 오늘 하프 몇 분 들어왔습니까?
네. 저 오늘 1시간 46분 걸렸습니다.
1시간 46분.
예.
그 얼굴이 잘생겨서 자기 한 39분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되는 거 아이가? 이 얼굴에.
아, 좀, 다음에는 더 빨리 들어오겠습니다.
어? 그 얼굴값 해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물어볼까?
예, 미국인이에요.
아메리카. <laughs> 한국말 할 줄 알죠? 조금 합니까?
조금, 네.
오늘 한국에서 시합 뛰었는데 몇 킬로 뛰었습니까?
첫 10K.
아, 첫 10K.
네.
미국에서도 시합 뛰어봤습니까?
아니요, 러닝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면 러닝하고 나서 한국에서 이게 첫 시합입니까?
네.
아, 그럼 미국하고 비교해서 물어보려고 해도, 그죠?
아, 미국에서 러닝을 안 해봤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한국에서 열심히 하셔갖고 미국에서 또 한국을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할게요. <laughs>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오늘 목표는 얼마로요? 대회 참가했죠?
330이었는데 지금 3시간 23분 했습니다.
3시간 23분.
예.
내보다 잘 뛰네. 와, 씨.
제가 아까 전에 정도씨 화이팅 제가 했습니다.
아, 그래요. 요즘 훈련거리는 얼마씩 달려요?
최소 35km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훈련거리는 500km 넘었어요.
500km 넘었습니다.
훈련은 많은데 목표는 서브 쓰리겠다.
예. 예.
그럼 오늘 서브 쓰리 목표였습니까?
아닙니다. 330이었는데 30분이나 땡기게 됐습니다.
그럼 다음 시합은 어디에요?
제마에 등록해놨는데 319 목표가 내년에 이제 싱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차근차근 올라가겠다.
예.
그러면 우리 JTBC에서 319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아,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거 신청했다가 블랙이라 해가지고
오늘 골인 몇 시에?
첫 풀인데 3시간 44분.
첫 풀 3시간 44분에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 집이 경주입니다.
경주입니까?
저는 저기 해병대 현역 중령입니다. 여기 지금
그런데 해병대 나이는 중인데. <laughs> 아이고.
팬입니다. 오늘 저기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침 일어나가지고 그 코다 여기 에너지바 그거 먹고, 예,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에너지바하고 젤도 먹고 CGD도 다 먹고. 아이고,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대회 목표가 어디예요?
울산 아니면 상주.
울산 아니면 상주. 상주 가면 되겠다. 여기서 가깝잖아요.
하여튼 너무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가 상주나 울산에서도 좋은 기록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BCA 먹겠습니다. 오늘 30km만 뛰려고 하다가요, 무리했습니다. 42km 완주했습니다. 지금 근육이 굉장히 힘들어하는데 BCAA로 좀 달려야겠습니다. 아.